안녕하세요. 오늘은 기출문제를 제가 어떻게 풀었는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이제 시월달이 되면서 본격적으로 기출문제를 어떻게 풀고 어떻게 오답 정리를 해야 하는지 물어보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기출이나 모의고사 후에 어떻게 정리를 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저는 어, 많은 분들이 가장 흔하게 푸시는 건국대학교 문제를 갖고 왔는데 이천십팔 년도 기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꼭 이천십팔 건국대 기출을 풀어보시고 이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건국대는 일 번부터 십육 번까지가 논리 문제예요. 그 빈칸이 뚫려져 있는 그 전형적인 논리 문제랑은 조금 다른 문제들도 있지만 그래도 논리력을 요구하는 문제들로 구성되었기 때문에 십육 번까지 논리 문제라고 생각할게요. 아참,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제가 기출문제 풀고 나서 정리할 때 항상 쓰는 펜이 있는데 이 형광펜 두 가지랑 빨간색 펜, 파란색 펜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주황색 펜으로는 답의 근거가 되는 것들을 색칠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노란색 형광펜으로는 내가 몰랐던 개념들, 그리고 주의해야 하는 개념들을 쳐줄 거예요. 이제 진짜 일 번부터 보면요. 일 번은 풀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크게 해설할 것이 없습니다. 이제 답의 근거가 whenever they ask for something 이 부분이 되고요. 그래서 항상 무언가를 요구할 때마다 하는 말이 please였다. 그래서 쉽게 정답을 이끌어내실 수 있었을 것 같고요. 이 번 또한 크게 어렵지 않은 문제였습니다. 정답의 근거는 이 부분. 의도적으로 계획한 계획이었고요. 그리고 이 뒤에 보시면 untruth as the truth. 그 진실이지 않은 것을 진실처럼 얘기를 한다. 그래서 답은 이 번의 날조인 hoax가 되겠습니다. 삼 번 또한 쉬운 문제인데요. 이런 문제들 같은 경우에는 이번 연도 기출에서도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왜냐면은 요즘 백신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답이 백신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의학 관련 용어들 만약에 모르신다면 미리미리 저 같으면 외워놓으실 것 같아요. 이런 항원들, 항원이라는 이런 단어랑 아니면 toxin, 독소라는 단어 모르셨다면 이런 것들. 그래서 백신 관련 단어들 미리 외워두시면 시험장 갔을 때 당황하지 않고 잘 풀 수 있겠죠?
자, 나머지 문제들은 주황색 펜으로 주황색 된 부분은 모두 어, 정답의 근거가 된다. 이렇게 한눈에 보기 편하게 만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육 번 문제도 굉장히 쉬운 문제였는데요. 그냥 팁을 알려드리자면 제가 근거로 잡은 것이 keep them as pets랑 his oldest friend라 그랬어요. 내용 읽어보시면 인간의 가장 오래된 친구가 강아지다, 개다 라는 말이 나오는데 first 무슨 무슨 animal이니까 가장 첫 번째로 친구가 되었던 동물이니까 가장 오래된 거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연결시킬 수 있다는 점, 그래서 너무나 당연하게 답이 사 번이라는 점, 이렇게 푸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칠 번 또한 너무나 쉬운 문제였어요. 팔 번도 굉장히 쉬운데 하나 팁만 드릴게요. 팔 번 같은 경우에는 maintain이라는 wording이 드러나는 키워드가 없거든요, 지문에서. 그럴 때는 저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 방법을 이용했는데 중요한 키워드 부분에 긍정적인 내용, 플러스적인 내용을 담고 있다면 빈칸에 오는 부분도 플러스 긍정적인 내용이 들어와야 한다. 이렇게 생각해서 답을 고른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maintain focus가 만약에 들어가면은 집중력을 유지할 수 있는 거니까 좋은 내용이겠죠? 그래서 당연히 삼 번으로 골랐습니다. 구 번도 보시면은 정답의 근거와 정답 선택지가 정말 밀접하게 연관이 있는 걸 알 수 있어요. 문을 닫는 선생님들, 그리고 사실상 혼자인 선생님들은 독립적인 선생님들이다. 이렇게 직접적으로 연관이 되는 걸 볼 수 있죠. 십 번도 아까 육 번과 마찬가지로 연결되는 내용이 좀 보이는데요. 여기서 maintaining information이라고 나오죠. 정보를 유지하는 것은. 근데 요것이 요거랑 연결이 돼요. memory performance. 기억을 수행하는 것. 정보를 계속 유지하고 갖고 있는 것과 기억력 수행은 굉장히 비슷한 면이 있죠. paraphrasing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paraphrase라는 이 단어는요, 같은 말을 다르게 썼다 라는 뜻이에요. 요 paraphrase를 잘 찾아낼 수 있으면 논리에서 풀기 쉬워집니다. 그래서 요 부분이 paraphrase 된 부분이고 이제 focus라는 요 단어에 대한 paraphrase로 정답지인 attention. 그래서 이렇게 연결이 된다는 걸 보시면은 문제 푸실 때도 확신을 갖고 정답을 고를 수 있을 거예요. 다음은 십일 번인데요. 십일 번은 약간 헷갈리는 부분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내용을 보시면은 지구가 회전하는 것이 unpredictable, 예측하기 어렵기 때문에 시간과 지구가 돌아가는 것이 일치하지 않는다라는 것이 나와요.
그런데 이 주어가 the earth이다 보니까 일 번을 찍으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이게 궤도라는 뜻인데 궤도에서 벗어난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그런데 문제는 여기 with가 있고 time이 있으니까 시간의 궤도에서 벗어나는 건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시간과 일치하지 않는다. 그래서 요 일치라는 단어가 들어가야 해요. 이런 문제들은 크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지만 은근히 선택지로 헷갈리게 하는 문제들이어서 이런 부분에서 실수를 하지 않는 것이 합격을 결정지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다음 십이 번도 우리 아까 풀었던 십 번과 마찬가지로 paraphrase가 좀 보이는데요. 바로 이 파란색 부분과 정답의 근거가 되는 이 주황색 부분이 paraphrasing이 됐습니다. 내용을 보시면 우리의 뇌가 가장 중요하게 해야 하는 일들 중 하나가 make predictions, 예측을 만들고 그 다음에 그 예측, 예상을 토대로 우리가 행동을 하는 것이다 라고 나와 있어요. 똑같은 말이 말만 바뀌어서 나오는데요. 어떤 요리사가 어떤 스파게티를 만드는데 머릿속에 그림을 갖고 있대요. 그 스파게티가 어떻게 생기고 어떻게 맛이 날지에 대한 그런 그림을 갖고 있대요. 그럼 이거는 make predictions에 대해서 paraphrasing이 된 것 같죠? 그 다음에 according to that picture, 머릿속에 있는 그림에 따라서 요리사가 요리를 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 예측을 토대로 행동을 하는 것이니까 이 부분이 paraphrasing이 된 거겠죠. 그래서 이렇게 근거를 잡으시면 쉽게 빈칸에 들어가야 하는 거는 produce image, 우리 머릿속에 이미지를 제공한다 이렇게 될 거예요. 반면 아까 십일 번처럼 간혹 가다가 photos를 잘못 고를 수 있는데 이 부분은 우리 뇌 속에 있는 이미지를 생각하면 photo라는 단어보다는 이미지라는 단어가 훨씬 더 잘 어울리기 때문에 이 번을 찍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십삼 번 같은 경우에는 논리력을 필요로 하긴 하는데 문법형 논리예요. 그러니까 문법을 알아야만 풀 수 있는 선택지로 이루어져 있다는 건데요. 만약에 헷갈렸다면 꼭꼭 정리를 해놓으시기 바랍니다. 십사 번 문제는 연결사 문제입니다. 연결사 문제가 대학별로 자주 나오는데 이 연결사의 정확한 뜻을 모르면은 시험장 가서 갑자기 당황스러워질 수 있어요. 이화여자대학교 시험에 들어간 적이 있는데 연결사 때문에 굉장히 애먹었던 경우가 있어서 여러분들 꼭 연결사 정확한 의미, 언제 쓰이는지 이런 거 꼼꼼하게 한번 다시 리뷰해 보시길 바래요.
자, 나머지 십육 번, 십오 번과 십육 번은 크게 해설할 부분이 없어서 넘어가겠고요. 논리는 여기서 끝나고 이제부터 어, 문법이 나옵니다. 문법은 또 어떻게 정리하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십칠 번 같은 경우에는 가장 어려웠던 부분이 B번 아닐까 싶습니다. 정답은 이인데 음, B번 같은 경우에는 were it 가정법이 나왔어요. 가정법이 편입에서 나오는 종류가 한 서너 가지 있다고 알고 있는데 이거 모두 다 암기해 주셔야 돼요. Were it이랑 음, had it 요런 거, 그리고 뭐가 있죠? 뭐 아무튼 만약에 이거 틀렸다거나 해석이 잘 안 된다면 학원에서 배우시는 그 가정법 부분 한 번 더 체크해 보시길 바랄게요. 또 여기서 중요한 것이 prevent 이 부분이었어요. 그 의미상 어떤 특정한 전치사랑만 연결되는 그런 동사들이 있답니다. 문법 개념서에 보시면 정리되어 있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이런 것도 한번 체크해 보세요. 헷갈리신다면 한번 이렇게 표에 정리를 해보시던가 정리를 해보시는 것 추천드립니다. 십팔 번도 말씀드릴 게 한 가지 있는데 A번이 relating to 이 부분이 틀린 거였는데 어떻게 바뀌어야 되냐면 relative to로 바뀌어야 합니다. 비례하는 이라는 뜻을 가진 그 형용사로 바뀌어야 돼요. 저희 교수님께서는 이렇게 정리를 너무 깔끔하게 해주셨어요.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포스트잇에 적어가지고 이 시험지에다가 딱 붙여놓는 거예요. 그렇게 여러 번 복습해 볼 수 있게 해주시면 됩니다. 십구 번 같은 경우는 관계대명사 which의 개념이 중요한 문제였어요. 조금 까다로운 문제여가지고 관계대명사 좀 헷갈리시는 분들은 아예 표로 만들어가지고 정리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관계사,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관계형용사 세 가지가 있잖아요. 이거를 제가 종이 한 장에 안 보고도 쓸 수 있게끔 외우고 다녔어요. 이거 전체를 그냥 머릿속에 넣어 놓는 거예요. 이십 번 같은 경우에도 만약에 저라면 이 nothing but이라는 부분이 잘 보이는데 이 부분을 좀 정리해 놓을 것 같아요. nothing but이 조금 헷갈리시면 포스트잇에다가 nothing but이랑 anything but, 그다음에 all but 다 사전에 검색해 보셔서 사전 뜻 적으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붙여서 놓으면은 나중에 한 번 더 복습할 때 요것만 보면 되겠죠? 문법 리뷰는 그렇게 하시면 돼요.
일 번과 이십이 번은 크게 어려운 부분이 없는데 이십이 번에서 팁을 하나 말씀드릴게요. 문장 삽입하는 유형 있죠. 여기서 조금 팁을 드리자면 보기 문장에 the가 한 세 번 나와요. 박스랑 막대기, 스틱이랑 바나나 앞에 다 the가 붙습니다. the가 쓰였다는 것은 앞에서 한번 언급이 됐다는 뜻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음, 뭐 A나 B는 될 수 없다고 봐야 돼요. 왜냐면 여기도 보시면 a monkey라고 나오죠. monkey라는 게 처음 언급됐다는 뜻이에요. a banana니까 여기 바나나가 처음 등장한 거겠죠? 그 다음에 a stick이 나옵니다. 이 세 가지가 한꺼번에 다 나왔네요. 그럼 C부터는 정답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우리는 이 뒤에만 읽으면 되겠죠? 그러니 굉장히 시간 절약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도 하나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이십사 번으로 넘어가자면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 implication이라는 단어를 좀 정리해 둘 것 같아요. 이 implication이라는 단어는 뜻이 정말 많죠? 이십오 번과 이십육 번도 넘어가도록 할게요. 만약에 이 문제 틀리셨다면 모르는 단어나 구문, 전치사 표현들도 꼭 정리를 해주시길 바래요. 이십칠 번은 글의 순서인데요. 이 글의 순서는 수능 지문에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 유형이잖아요. 순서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수능 특강 구매를 하셔서 순서 유형들 연습해 보시기 바래요. 순서 같은 경우에서도 연결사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연결사도 공부를 해주셔야 하고요. 이십팔 번 또한 딱히 제가 얘기를 해드릴 건 없는데 이 주제 고르는 유형도 수능에서 많이 나오는 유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수능 특강 문제로 한번 연습을 해보셔도 돼요. 이십구 번은 지문의 길이가 긴데 비해서 어, 답은 여기 앞에까지 하나도 안 읽어도 문제를 풀 수 있었을 만큼 너무나 단어도 너무 쉽고요. 이거는 꼭꼭 맞추셔야 하는 문제입니다. 넘어갈게요. 음, 이 지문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예시로 베니스 얘기가 나왔어요. 하지만 주제는 demarketing, 역마케팅이었으니까요. 이 역마케팅의 개념을 소개한 이 나머지 부분에 중점을 맞춰서 일 번을 찍어주셔야 됩니다. 베니스 얘기에 휘둘리지 마세요. 만약에 항상 예시 때문에 그 주제를 헷갈리거나 그 목적을 헷갈리시는 분들도 수능 특강으로 주제문 찾는 연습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다음으로 삼십일 번과 삼십이 번도 크게 해설할 부분이 없습니다. 일치 불일치 문제였고요. 삼십삼 번, 삼십사 번, 삼십오 번 또한 넘어갈게요. 아, 그리고 참고로 일치하지 않는 문제 일치하지 않는 문제, 요 유형 같은 경우에는 저는 선택지를 먼저 한번 읽고 가는 걸 추천드려요. 선택지 있는데 또 너무 많은 시간을 들이진 마시고 그냥 키워드처럼 보이는 거에다가 표시를 해가지고 한번 쑥 훑어보고 그 다음에 지문으로 넘어가는 걸 추천드려요. 벌써 이렇게 되면은 마지막 두 문제만 남는데요. 이천십팔 건국대 같은 경우 마지막 두 문제가 많이 어렵지 않았어요. 하지만 삼십팔 번 같은 경우에서는 조금 어려움이 있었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단어가 우선 조금 어려웠거든요. Aborigins는 원주민이란 뜻이었고요. 그 projectiles 요런 거는 생소한 단어죠. 발사체라는 단어였네요. 요것도 주제를 잘 파악을 하려면은 예시 문장들에 휘둘리지 않고 주제를 딱 잘 짚고 가야 되는데요. 문제 지문을 보셨으면 첫 문장부터 주제문이 나와요. Different culture에서 어, different time에 헌터들이 무엇을 개발했냐? Tool을 개발했다. 무엇을 하려고? 어, 멀리 있는 타겟들을 맞추고 그 다음에 그 음식을 얻기 위해서라고 나와요. 그러니까 사냥 도구들을 다양한 문화권에서 만들었나 봐요. 여기서부터 이제 예시문이 쭉쭉 나옵니다. 부메랑이라는 tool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다트라는 tool, 그 다음에 firecracker라는 tool이 세 가지가 나옵니다. 다트는 지금은 게임이지만 그때는 헌팅 도구였다 뭐 이런 내용도 나오니까요. 그래서 삼십팔 번에 정답은 Games of the World 요게 아니라 뭐 다양한 culture들에서 다양한 발사체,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오 번이 제일 맞는 정답이라고 볼 수 있어요. 어, 사십 번 같은 경우에도 좀 헷갈릴 수 있었어요. 제목 문제니까요. 굉장히 중요한 문제였는데요. 정답은 오 번이었죠. Shark들이 다른 fish와 다른 점을 소개했어요. 빨간색으로 표시된 부분들이 주제의 그 근거인 부분들인데요. 계속 다른 fish와 비교하는 부분. 어, 그런데 요것만 보시고 푸시면 안 돼요. Consequently는 결과적으로 이런 뜻이잖아요. 마지막 결론을 내는 문장에서 You can hurt yourself by just touching a shark's skin. Shark의 피부를 만지는 것만으로도 다칠 수 있다. 근데 이게 결론 문장으로 나왔다 그래서 제목이 It's dangerous가 되면 안 되겠죠. Shark의 위험성에 대해서 이 지문은 다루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런 결과적인 문장만 보고 성급하게 주제를 잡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 네, 여기까지 건국대학교 십팔 년도 문제를 한번 풀어봤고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정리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다른 문제지를 풀 때도 혹은 모의고사를 풀 때도 제가 드린 팁들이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혹시 원하시는 게 있다면 다른 문제지로 한 번 더 해볼게요. 그럼 안녕!